당원 게시판 그 문제의 계정 한동훈 가족 명의와 동일하다. 아이피 두 곳에서 몰았었다. 이게 뭡니까 이게. 이러면 한동훈이 할 말이 없다고. 이 같은 조사 결과에 대해 피조사인 즉 한동훈 측이 별다른 해명을 하지 않았다. 저런 상스러운 표현을 쓰면서 가족들이 그냥 냅다 그냥 뭐 윤석열, 김건희, 원희룡에 이준석이, 나경원에 그냥 다 까. 그러면 그런 글들이 무슨 놈의 정의가 있고 무슨 놈의 미래가 있냐 이거. 이거는 증오를 배설한 거잖아. 그래서 이건 한동훈의 이미지를 갉아먹는 거라고. 그러니까 윤어게인 쪽에 당무감사위까지 돌려가지고 뒤지게끔 할 때까지 한동훈이 적극적으로 이거를 나서서 해명을 안 했다라는 게 이게 괘씸한 부분이라는 거야. 권력자는 투명해야 된다고. 이게 다 친한계가 문제가 있어. 친한계가 개혁을 얘기하는 놈들이 구태적 방법에 동원해갖고 어떻게든 쉴드를 치려고 하는 이런 식의 일 인 독재 구조를 취하고 있으니까 아닌 건 아닌 거로 동훈이한테 가갖고 동훈이 형 이건 아니야 빨리 가서 사과해. 그 마누라 빨리 데려와. 사과를 시켜야 돼. 근데 다 늦었어. 그러니 자꾸만 한동훈이 입지가 약화된단 말이야. 궁색해진다고. 사람이 정말 추해지잖아 자꾸. 나중에 알았다. 알긴 알았다라는 거잖아. 결국에는 가족이 쓴 걸 한동훈의 입으로 인정을 했어요 지금. 이제까지는 뭐하다가 들키고 나니까 이제서야 나중에 알았다? 동훈 형님이 지금 방금 전에 변명에서는 가족들을 욕하는 게시물들이 올라왔다며. 그 얘기는 그럼 왜 한 거야? 그게 부당하니까 얘기한 거 아니야? 그러니까 저런 변명을 할 거면은 오히려 당당하게 가족 저 논란이 나왔을 때 야 씨 우리 가족 이렇게 욕먹었다 제시를 하던가. 그래놓고 나를 비난하래. 지금 비난받을 일은 가족들이 저런 글을 썼기 때문에 한동훈이 비난받는 게 아니야. 가족들이 썼으면 가족이 비난받는 거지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한동훈은 저런 문제를 인지하고 나서 왜 바로 국민 앞에 솔직하게 얘기를 하지 않았는지, 여기에 대한 충분한 해명과 사과와 대처에 대해서 자기가 좀 더 현명하게 하지 않았는지에 대해 비난받아야 되는 거야. 가족들에 대한 관리를 못했고 국민 앞에 투명하게 얘기하지 않았다가 지금 중심이어야 되는데 그게 없다는 거야. 거기다 반성이. 이러니까 한동훈이 안 되는 거라고. 지금 문제 본질을 이해를 못하잖아. 한동훈은 이제까지 가족들이 썼다는 내용에 대해 함구해왔다. 이 태도가 문제야. 요거 요거가 아주 심각한 문제야. 이거는 안 돼요. 이거는 이렇게 불투명한 태도는 안 된다고. 그 다음에 윤석 댓글들이 윤석열 부부를 모욕하는 수준의 내용은 아니다. 이걸 왜 지가 판단해. 당에 대한 사과는 거부했다. 아 이거 안 돼. 이거 안 돼. 동훈 형 이렇게 가면 안 돼요. 큰 지금 판단 미스를 하고 있어. 동훈 형님이 지금 이게 사과할 일도 아니고 그렇게 수위가 높지도 않았다. 그럴 거면 그러면 이제까지 함구한 거야. 본인 말 맞다나 그냥 사설 몇 개 가져왔을 뿐이라면 그럼 이제까지 침묵할 이유가 없잖아. 여기서 앞뒤가 안 맞는단 말이야. 한동훈이 이제까지 보여줬던 이제까지 입 다물고 모른 척했던 거와 이제 와서 하는 변명이 일치가 되지가 않는단 말이야. 누구처럼 윤석열처럼 지금. 그래서 점점 궁색해지고 구석에 몰린다고. 항상 국민 앞에 진솔하고 투명해야 돼. 이 사람이는 누구나 다 실수하고 잘 모를 수가 있어. 그런데 그때 대처를 어떻게든 은폐하고 숨기고 함구하고 입 다물고 모른 척하고 이런 태도냐. 한동훈은 김병기랑 달라야 될 거 아니야. 한동훈은 이재명과도 달라야 될 거 아니야. 근데 왜 비스무리한 방법으로 가냐고. 이게 지금 한동훈이 말하는 개혁이야 구태지? 크게 사과를 해야 돼 일단. 내가 이제까지 입 다문 것에 대한 반성도 해야 될 것이고 내 가족들이 쓴 게 맞는데 이 글의 내용들이 다 어, 그렇게 건전하지 못했다. 어, 내가 가족들 혼내겠다. 적어도 이런 재발 방지를 위한 노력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그게 아니라는 거. 개혁을 맡아야 될 인물이 저렇게 비개혁적인 태도 그리고 불투명성이 나왔다라는 점이 한동훈에게 치명타가 됐다. 내 생각에는 지금 저 정도면은 징계가 육 개월 이상 나와도 할 말이 없을 지금 상황이다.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.